잘 가라옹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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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아, 놀래라. 와, 너 언제 왔어? 여기 또 하지요. 아이고, 아이고 예뻐요. 어머, 뭔 일이야? 왜 이렇게 귀여워? 여수에 왔습니다.
있는가 봐. 수제 거기 있는가 봐.
음료수 사이다 먹자, 사이다. 응?
응.
근데 저 사이다 좋아해.
사이다 두 개 주세요.
수제 있는가 봐, 옆에.
수저?
응.
저기.
아기.
아니, 너무 많으니까 엄마 먹으라고.
라라라란딴. 메인 메뉴 회.
음.
이게 모든 회인가?
음.
이야.
뭐, 뭐 이래 집어요.
가재.
어.
그리고 오빠가 왜 옮겼어? 여기 여기로 와야지 먹지.
아니야, 아니야. 됐어.
안에.
너 어디 때 약 올려, 그냥. 하지 마.
아, 아빠가 계산합니다.
나옵니다.
어머, 알겠어, 알겠어. 더 이상. 아, 나도 세탁할 그거 갖고 오고 그랬다. 한 번만 들어줘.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응, 응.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알겠어, 알겠어. 문 좀 닫을게요. 아이고, 나와. 알겠어요. 알겠어, 알겠어. 닫혀요. 맛있는 거래. 잠깐만, 잠깐만, 더 줄게. 야. 잘 먹고 이비나. 너무 재밌어. 맛있게 먹어요. 많이 먹어요. 다음에 또 주러 올게요.
오랜만에 이디야. 똥미가 사줬다. 맨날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먹는데 오늘은 뭔가 달달한 게 먹고 싶었다고 한다.
그렇다고 한다.
지금 언니 데리러 간다.
간다.
집에서 나는 오지 말라고 한다.
나도 마찬가지다.
<laughs> 집에서 밴당했다.
나도 마찬가지다.
너 대단하구나.
언니를 만났어요. 안녕. 어. 우리 셋 다 회색 바지를 입었던 저 용병원에 회색 바지를 입었습니다. 우리 언니 운전하는 것 좀 보세요. 머리 잔뜩 자라가지고 내일 가르마 펌을 할까 자를까 고민 중이라는 우리 언니. 가르마 펌 했으면 좋겠다.
아, 왜 다 짝, 잘하네. 왜 안 알려줬어?
뭐가?
쓰레기야.
내가?
어디야, 여기?
언니랑 놀러 갑니다.
혜빈이 뭐 먹고 싶어?
언니랑 밥 먹으러 양지짬밥 왔어요. 혜빈이도 옆에 있답니다. <laughs>
비쌀만하네.
마지막으로 시킨 고등어구이도 나왔습니다. 이제 순천만 국가정원에 갑니다.
시작되었습니다. 것이 처음이었고 도전이었지만.
언니와 혜빈이와 놀러왔어요. 혜빈이는 저기 멀리 과제하고 언니는 우리 서로 사진 찍어주기 놀이하면서 <laughs> 혜빈이 불쌍하다고 난리 난리. 사실 언니도 놀러오고 싶었지. 안녕. 여긴 언니.
난 혜빈이.
저쪽엔 혜빈이. 혜빈 <laughs> 혜빈이. 언니 한 번만 봐주겠니? 인사 한 번만 해줘. 핑크뮬리를 보러 갔다 왔는데 핑크뮬리를 다 밀어버렸네요. 그 사진도 못 찍고 그냥 가고 있습니다. 언니가 딸기라떼 사줬어요. 지금은 구례를 가고 있어요.